안녕하십니까. 어, 영어왕초 오늘은 십오 회를 하겠습니다. 에, 단수 취급되는 복수 명사와 It seems that이라는 구문, 어, 게시 영어에 대해서 여러 개의 예문을 통해서 여러분과 같이 알차게 학습을 하겠습니다. 자, 한 단위로 생각되어 단수 취급되는 복수 명사입니다. 여러분 일 번, Here is the five pounds I lent you. 여기에 are를 쓰면 안 되죠. 왜 그렇습니까? 자, 설명해 보세요. 이 문장의 주어는 뭘까요? 자, where is the five pounds I lent you? 주어가 뭡니까? 자, the five pounds가 주어지요. 그러면 five pounds가 복수로 되어 있는데 동사는 is를 써야 맞죠. 왜 그럽니까? 이 무게죠. 이제 pounds는 무게가 아니라 여기서, 여기서는 금액이죠. 여기서는 금액으로 되어 있죠. 어, 금액이 그 하나로 뭉치로, 어, 하나의 덩어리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the five pounds가 비록 복수지만은 그 내용은 단수로 봐서 where is the five pounds I lent you? 내가 너에게 빌려준 오백 파운드는 어디가 있느냐 이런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pounds 다음에 뭐가 생략이 되었어요? 뭐가 생략이 되었어요? 어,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 lent you에서 lent라고 하는 직접 목적격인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이 생략이 되어 있죠. 즉, where is the five pounds which 또는 that I lent you? 내가 너에게 빌려준 오백 파운드는 지금 어디 있어? 어디다 뒀냐? 그런 말이지. 자, 이 번도 볼까요? Five shillings was a large amount to me. 자, 이번에도 were를 쓰지 않고 was를 쓴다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왜 그럴까요? 자, 왜 그럴까요? 네, five shillings가 복수니까, 어, 주어가 복수니까, 어, 동사도 were, 과거로 해서, 어, 복수동사 were를 써야 할 것인데, 에, was를 써. 왜 그럽니까? five shillings 하나의 금액이에요. 금액. 이거 five pounds 금액이었죠. 금액은 그걸 하나의 덩, 덩어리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단수 취급해요. 그래서 five shillings was a large amount to me. 예, fifty shillings, 오십 실링은 나에게는 large amount, 거액이다. 거액이었었다. 그런 뜻이죠. 자, 삼 번도 여러분 한번 읽어보고 답을 한번 봐요. 왜 is를 썼죠? 삼 번 보세요. 왜 is를 썼어요? 자, 답이 나오나요?
thirty miles죠. 삼십 마일은 is를 썼죠. 삼십 마일은 복수니까 are를 써야 될 것이지만은 거리죠. 거리일 때에는 형태는 비록 복수지만은 내용은 단수로 취급해서 thirty miles is a day's journey in these hills. 이 산악 지역에서는 삼십 마일이 하루의 여행 코스입니다. 하루의 여행 길입니다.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비록 miles가 복수지만은 내용은 단수이기 때문에 is를 쓴다. 이렇게 해서 시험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가령 예를 들어서 thirty miles are a day's journey in these hills. 이렇게 해놓고 어디가 틀렸냐 그러면 are를 뭘로 고쳐야 돼요? is로 고쳐야 되겠죠. 자, 사 번도 봐요. 사 번이니까 are를 썼네요. 어, 왜 are를 쓰면 안 될까요? 한번 보세요. 자, 여러분 보고 계시죠? 사 번. three hundred words. 이거 words가 복수죠. 복수임에도 불구하고 어, 이거는 is를 써야 맞다고 되지 are를 안 쓰고. 왜냐하면 삼백 words, 삼백 단어는 for a paragraph, 한 paragraph에서 길이를 봐서는 적당하다. A good length, 길이가 적당하다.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이것을 하나의 거리로 본 거예요. 얘는 하나, 삼백 단어를 하나의 이렇게 길이로 이렇게 보는 거지. 그러니까 한 단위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three hundred words is a good length for paragraph. 그러니까 삼백 단어는 한 paragraph에 아주 적당한 그런 길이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are를 안 쓰고 어, is를 써야 맞다 하는 거예요. 자, 아시겠어요? 그 다음 오 번 여러분 한번 읽어보세요. 읽어보시고 왜 여기에 are를 안 쓰고 is를 썼는지 한번 보세요. 자, 보시죠. 같이 할까요? Three fourths of the surface of the earth is water. 지구의 표면의 사분의 삼은 물이다. 그런 뜻이죠. 다 아는 이야기죠. 그러지만 이걸 영어로 하라고 하면 잘 안 돼요. 어, 우리가 말로 지구 표면은 사분의 삼이 물이다 그러지만 영어로 하라면 잘 안 돼요. 한번 해볼까요? Three fourths of the surface of the earth is water. 그러면은 이 사분의 삼의 복수이지만은 하나 그 단위로 보는 거예요. 하나의 뭉치로 보는 거예요. 뭉쳐 있는 걸로 보요. 그러니까 이걸 단수로 해서 is를 써야 되겠죠. 그래서 금액, 거리, 거리, 면적까지 나왔죠. 그 다음에 기간하고 무게까지 봐야 되겠죠. 자, 이번에 육 번을 봅시다. Six months is too short a time to learn a language. 자, six months 육 개월이니까 이걸 are를 써야 될 텐데 is를 쓴다고 그러죠. 왜 그래요? 하나의 길이로 본 거예요. 이 기간, 한 기간으로. Six months, 육 개월을 하는 기간은 too short a time, 너무 짧은 기간이다. To learn a language, 언어를 배우는 데 있어서. 그러니까 are를 안 쓰고 is를 쓴 거예요. 그 다음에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too short a time, 이것을 too a short time, 이 a를 앞으로 해서 too a short time 이렇게 쓰면 안 된다고 그랬죠.
Too short a time 이렇게 써야지 too a short time 이렇게는 안 써요. 전에 말씀드렸죠. As, so, how to. As, 자, as죠. As. 그 다음에 이건, 저, 이건 안, 이건 so, as, so. 그 다음에 how, how는 안 그랬죠. How, as, so, how. 그 다음에 이거 나온 to, 이거 나온 to죠. As, how to, to. 예. As 하도 투돌투돌 되니까 관사가 뒤로 가버렸다. 지난번에 이렇게 외우, 저는 그렇게 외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too short a time 이렇게 말하지 too a short time 이렇게는 말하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씨에프가 시험에 잘 나오죠. ten years have passed since I saw you last. 아니, 내가 너를 본 지 벌써 십 년이 흘러갔다? 자, 일 년이 가고, 이 년이 가고, 팔 년, 구 년, 십 년이 갔다? 일 년, 이 년 이런 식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복수로 봐서 에, 현재 완료일 경우에는 에, 복수로 봐가지고 have passed 이렇게 쓰지 has passed라고 안 써요. 이게 시험 문제 잘 나오는 거예요. has로 써놓고 어디가 틀렸냐 이렇게 나오거든. 시험 문제가 별거 같네. 원칙을 변칙해놓고 어디가 틀렸냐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past도 여러 번 나왔지 이런 거. 이때 ed 발음은 to로지요. To. Past. 왜냐면 앞에가 무성음이면은 무성음을 닮아서 어, ed는 to로 난다고 그랬죠. 무성음이 뭐라고 그랬어요? Vocal cord가 울리지 않는 게 무성음이에요. 그러면 유성음은 뭐라고 그랬어요? Vocal cord가 울리면 유성음이에요. 그러니까 past since I saw you last. 지난번에 내가 너를 만난 지 일 년 가고 이 년 가고 벌써 십 년이 가버렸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have를 쓴 거예요. 그러니까 ten years have passed. 제 설명 이해가죠? 하나의 십 년 기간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이때는 지나갔다 이런 의미로 봐서는 일 년이 가고 이 년이 가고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ten years have passed 이렇게 현재 완료로 쓸 때에는 이거를 have를 쓴다. has를 안 쓰고. 그 다음에 칠 번은 five pounds of sugar is more than I need. 자, 여기서 봐요. five pounds가 복수지만은 동사는 is를 써야 되죠. 왜냐하면 무게죠, 무게. 예, 설탕 오 파운드는 내가 필요한 이상이다. 예, 필요한 이상이다. 그러니까 여기는 is를 쓴 거예요. 이거 무게로 나와 있죠, 무게. 그 다음에 팔 번은 좀 특이해요. 시험 문제 잘 나와. 이게 잘 나와, 이게. 이게 뭐, 저, 수학, 저, 수능 능력 시험 문제만 나온 게 아니라, 영어 토플에도 몇 번 이런 문제 나왔어요. Two Eyes Tall Tales. 이것은 하나의 책 이름이에요. Two Eyes Told Tales라고 하는 이 책은 호슨에 의해서 쓰여졌다. 그러니까 책 한 권을 말하는 거예요. 이게 tales가 복수니까 were를 쓸 수가 쉬워요. 모르는 사람들은. 이건 책 한 권의 책 이름이에요. Two Eyes Told Tales라고 하는 책은 호슨에 의해서 쓰여졌다. 수동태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was를 써야지 were를 쓰면 안 된다. 왜냐하면 책 한 권의 이름이에요.
복수형의 설명은 단수로 쓴다 그랬죠, 동사를. 그러면 정리를 하면은 여기 보세요. 어, 금액, 여기 보세요. 금액, 거리, 면적, 예, 기간, 무게. 다시 봐요. 어, 금액, 거리, 면적, 어, 기간, 무게 이런 것들이 주어가 되면은 비록 이런 것들이 복수로가 되더라도 어, 동사는 항상 단수를 써야 된다. 이런 이야기예요. 자, 여러분 아시겠어요? 이거 시험지에 잘 나오는 거예요. 특히 이게 에, 현재 완료일 거예요. 여기 ten years have passed since I last. 해설을 써놓고는 어디가 틀렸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게 시험지에 잘 나오는 것들이 몇 개 있어요. 자, 그 다음 보죠. 자, 일 번부터서 육 번 있는데 한번 해석을 해볼까요? 어, 해석이 좀 어려운 것이 있을 거예요. 일 번. It seems that he is rich. 그가 부자인 것처럼 보인다. Seems는 뭐뭐인 것처럼 보인다. It가 가주어고 that 뒤에가 진주어죠. It seems that he is rich. 그가 부자인 것처럼 보인다. 그런데 여기 이 번이 해석이 어려워요. 이 번. 자, 여기 이 번 해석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에 삼 번 해석 한번 해보세요. 해보세요. 이 번, 삼 번. 이 번. It so happened that I saw him yesterday. It so happened that I saw him yesterday. 해석 되나요? 이런 거 해석이 좀 어려워요. 해석하면 꼭 직역을 하면 그것은 happened 발생했다. That 뒤에가 발생했다. I saw him yesterday. 내가 어제 그를 발생한 일이 발생했다. happen은 우연하게 발생되는 되는 것이잖아요. 공교롭게도. 그래서 여기에 그 제가 그 이거 나와 있죠. It chanced 또는 it happened that 우연히도 또는 공교롭게도 뭐 마다요. 그러니까 여기 이 번은 아, It so happened that I saw him yesterday. 공교롭게도 어제 나는 그를 만났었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돼요. 이거 맞죠? 공교롭게도 우연히도. 그러니까 It so happened that I saw him yesterday. 아, 공식 그대로 공교롭게도 우연히도 I saw him yesterday. 나는 어저께 그를 만났다. 이놈을 직역하면 어제 내가 그를 만난 것은 happened 공교롭게 발생했다. 우연히 발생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지만은 이것을 부드럽게 해석을 하면 여기 제가 메모해 놓은 것처럼 it chanced, it happened that 우연히도 공교롭게도. 그래서 that I saw him yesterday. 어제 내가 그를 만난 것은 공교로운 일이었다. 우연한 일이었다. 즉 공교롭게도 우연히도 I saw him yesterday. 어제 나는 그를 만났다. 이렇게 해석해요. 자, 그 다음 삼 번 해석해 보세요.
삼 번 해석해보세요. 해석됩니까? 이 chanced, 발음 chanced죠. 이건 happened, chanced 여러 번 지금 설명드렸습니다. It chanced that I was out when you called죠. 공교롭게도 내가 밖에 나가고 있을 바로 그때 네가 전화를 했다. 또 네가 방문했다. 이런 뜻이죠. 이 when의 해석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밑으로 이렇게 when you called, 네가 전화를 했을 때, 네가 방문했을 때 I was out, 나는 외출 중에 했다. 이렇게도 좋고, 밑으로 내려가면서 내가 외출 중에 했는데 아, 그때 네가 우리 집 왔었어. 네가 전화했었어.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되셔요. 근데 문맥에 따라 다르죠. 그러면 자, 삼 번 여러분 다시 해석해봐요. 자, 해석 시작. 공교롭게도 내가 외출 중이었는데 네가 방문했다. 또는 네가 전화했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겠죠. 자, 이 번, 삼 번의 해석이 좀 어렵죠. 그러니까 it happened that 또는 it chanced that 이게 박스 안에 예, 들어있죠. It chanced, chanced, it happened, happened 이거는 to고 이거는 to죠. It chanced, it happened that 우연히도 뭐뭐하다. 공교롭게도 뭐뭐하다. 그런 식으로 번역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사 번은 뭐 쉽죠. It appears that she will win이죠. 그가 이길 것 같다. appears는 뭐뭐처럼 보인다니까 that 이하처럼 보인다. 아, 그녀가 승리할 것처럼 보인다. 간단한 것이죠. 그런데 오 번이 좀 해석이 어려워요. 오 번. If this is true. 이게 만약에 사실을 한다면은 it follows that she has an alibi. 그에게도 어, alibi가 성립된다는 것은 당연한 결과이다. It follows that은 여기 나와 있지. It follows that 당연한 결과로 뭐뭐 하게 되다. 즉 예문을 제가 드러났습니다. From this evidence, 이 증거로 본다면은 it follows that he is not the murderer. 그 사람이 그 살인자가 아니라는 것은 당연한 결과이다. 이렇게 해석해. 따라서 오 번은 if this is true, 이게 사실이라고 한다면은 it follows that he has an alibi. 예, 그에게도 alibi가 성립된다는 것은 당연한 결과이다. 이렇게 해석해야 돼. 그러나 이번에는 it does not follow가 되죠. 정반대지. 당연한 결과로 뭐뭐 하게 된다 아니라 당연히 뭐뭐 하지 않는다. 이렇게 해석해야 되겠죠. 가령 because a man is good. 사람이 선하기 때문에, 사람이 선하다고 해서 it does not follow that he is wise. 그 사람이 현명하다고는 말할 수 없는 것이 당연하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it follows that은 당연한 결과로 뭐뭐 하게 되다. It does not follow that은 당연한 결과로 뭐뭐 하지 않게 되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돼요. 자, 오 번 해석이 좀 까다로웠죠? 자, 할 수 있겠죠?
자, 육 번. It is said that he is a miser. 이건 많이 나오는 문제죠. It is said that he is a miser. 그가 구두쇠라고들 말들 한다. It is said that that 이하라고 일컬어진다. 예, 비동사 플러스 피피 수동태죠. It is said that he is a miser. 그가 구두쇠라고들 한다. 자, 이번에는 어, Notice English죠. 말하자면 게시영어죠. 십팔 번 Fragile, 야, fragile 또는 fragile이죠. Fragile, handle with care. 깨지는 물건이니까 취급 주의해라. Fragile, handle with care. 십구 번 cigarette butts, 담배 꽁초 버리는 것이죠. Cigarette butts. 그 다음에 이십 번 마시지, 마시지 못함. Unfit for drinking. 원래 fit의 반대말이 un이죠. 부정었고 unfit for drinking. 마시지 못함. 이십일 번 비매품, 아, for sale이죠. For sale. 그 면회사절, 그다음 interview declined. D는 반대말이죠. Interview declined. 무용자 출입금지 no admittance except on business. Except는 몸을 제외하고 그런, 그런 얘기죠. On business, 업무가 아니면 no admittance 들어올 수 없다. 그런 뜻이니까 무용자 출입 금지죠. 문을 닫으세요. Shut the door after you. 당신이 들어온 다음에 after you, 당신이 들어온 후에 shut the door, 문을 닫으세요. Bargain sale, 어, bargain sale day죠. Bargain sale day. 발밑 조심, watch your step, watch your step, 발밑 조심하세요. 자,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 다음을 볼까요? 자, 십오 회 한마디 회야. 미안해요. 지금 좀 바빠요. I'm sorry. I'm a little busy right now. 어, right now는 지금 당장이죠. 어, I'm sorry. I'm a little busy right now. 어, 미안해요. 어, 나는 당장 바쁩니다. 행복하시길 바래 빌어요. I wish you all happiness. You하고 all은 서로 동격이요. I wish you all happiness. 나는 여러분 모두에게 행복을 빕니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여기 에, 이 그것을 보면은 goodness죠. Goodness. 여기 happy가 happiness 한 것처럼 여기 happy를 happiness 명사로 고쳤죠. Sad하면 sadness죠. 슬픈 일이죠. Full하면 fullness, good하면 goodness. 그래서 우리가 오늘 단어를 좀 공부해봤죠. 의미의 ness로 끝나는 거, goodness, fullness, sadness, happiness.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구독 신청이 제가 영어 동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I'm sorry, I'm a little busy right now. I'm sorry, I'm a little busy right now. I'm sorry, I'm a little busy right now. I wish you all happiness. I wish you all happiness. I wish you all happiness. I wish you all happiness.